전설의 투자자 윌리엄 오닐이 창시한 컵 위드 핸들 패턴 매매, 차트상 예쁜 컵, 그리고 오른쪽 핸들이 뚜렷한 자리 왔을 때 이 핸들 고점을 돌파하는 자리가 매수 포인트 자리. 여기에 안정성과 수익성 증대 위에 중요하게 보셔야 될 점은 컵이 위치한 상대적 자리, 몸통 전체가 이동평균선 혼재되어 있는 횡보상 발생하여 하락 방어는 물론 아직 상승 시작 안한 바 하락 위험은 적게 기대 수익률은 높은 상황, 또 컵 아래가 직전 저점 유지 상승 반전한 점, 또 역배열상 정배열 전환 시도한 과거 고점, 즉 뚫어야 될 저항을 오른쪽 컵 몸통 또 핸들이 재차 두드리며 뚫어낼 가능성 극대화되고 있는 자리. 그렇기에 이 자리 뚫어낸다면 정배열 초입에서 시작하는 길고 강력한 상승 추세에 몸을 싣게 되는 것.